어, 홀리 쉣! 라스보스! 네가 제일 과해. 네가 제일 과하다고, 새끼야. 아, 저 거기 너무 가고 싶었어요. 사실 거기 가고 싶어서 어그로 끈 거예요. 계획대로다. 잘 있어라, 패배들아. 야, 이 자식아. 보스 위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. 호. 홀리, 도착했습니다. 엄마, 다들 왔어요. 으, 이럴 줄 알았지. 안녕하세요. 안녕? 안녕하세요. 너흰 누구니? 어, 자제분 중 한 명이 우리한테 와서 도와달라고 했는데. 침수 문제요. 물하고 관련된 문제요. 아, 알겠다. 천장에 저 파이프에서 물이 흘러내려왔거든. 그 물을 마시고 씻거나 청소하는데도 썼단다. 목도 마르고 사방이 더러워졌어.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항상 주인공은 말을 하지 않고 이용당하지. 하지만 내가 보스 같지 않아? 이 선글라스를 봐. 부탁 하나만 하자. 말씀만 하세요. 우리 애 중에 언니라는 애가 없어졌어. 언니? 언니? 다른 수원을 찾고 있던 것 같은데 돌아오질 않았네. 언니를 먼저 좀 찾아주겠니? 오케이. 사실 난 좀 피곤해. 너 조용히 해라. 나도 그래. 조용히 하라고. 야, 이 자식들아. 아니, 이 개새... 어, 그, 깜짝이야. 안녕하세요. 와, 안녕. 내 이름은 언니야. 너냐, 언니가? 만나서 반가워. 물을 찾다가 이 아름다운 샘을 찾아냈어. 맛있어 보여서 전부 마셔버렸어. 딱 봐도 오염돼 있지 않냐? <laughs> 딱 봐도 폐수 아니냐, 이거? 돌아버리겠네, 진짜 얘. 어... 안 돼! 어! 홀리! 와, 개 끔찍한 거 봤는데, 방금? 아니, 걔 발로 차지 말고 버튼 발로 차라고! <laughs> 말도 안 되는 지렁이 같으니라고. 아. 엄마! 알아서 구를 수 있었으면 알아서 가라고! 아니! 잠깐. 왜 이렇게 초록색에 둥그러졌니? 녹색물을 찾아서 다 마셔버렸어요. 언니, 말썽꾸러기 지렁이 같으니.
야, 돌아왔구나. 이 개자식들. 뭐. 헉, 홀리! 가자. 근데 얘네 지렁이 아닌 거 아니야? 아... 톱! 흥분하면 지는 거라고. 뿡! 물을 돌려줘라. 지렁이는 원래 날아? 어, 홀리 쉣! 라스보스! 니가 제일 과해. 니가 제일 과하다고, 새끼야. 아, 저 거기 너무 가고 싶었어요. 사실 거기 가고 싶어서 어그로 끈 거예요. 계획대로다. 잘 있어라, 패배들아. 탈출할 생각은 하지도 마라. 나는 너를 바로 옆방에서 감시하고 있다. 여기서 콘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. 이봐. 어, 미리 눈치채지 못해서 미안해. 널 내보내줄게. 음, 좋은 생각이 있어. 로봇들 관심 좀 끌어봐. 나머진 내가 처리할게. 예. 역시 인생은 발차기지. 뭐야? 예. 믿을 수가 없군. 그 사이에 뭔가 박살낼 방법을 찾아냈단 말이지. 한번 교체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알기나 해? 서류 작업도 엄청나게 한 다음 내 매니저한테 보고해야 한다고. 진짜 엄청나게 오래 걸린단 말이다. 너도 한 발로 걷어차서 터트려줄 수 있다고. 야호. 응, 너도 어, 내 발차기 한 번이면 어? 아주 그냥 아주 그지 같은 하루를 보내라. 알았냐? 거의 딱, 딱 기다리고 있어. 내가 한 발만 걷어차면 너는 펑 터져버릴라니까. 열어! 예, 가자. 로봇한테 들키지 않고? 그럼 이거지 뭐. 슉. 예. 아, 개멋있어. 역시. 선글라스는. 홀리 쉣! 엘리! 엘리! 몇 주나 줬잖아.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? 죄송합니다. 신세계를 준비하고 있다고? 또라이네, 이거. 대폭발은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, 다행히.
노래 꿀 탈까? 어떻게든 되겠지. 고마워. 평생 갇힐 줄 알았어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본사 초청이 당첨됐던 거 기억하지? 이 패배자들아 하고 떠난 것도. 철창에 며칠 동안 가둬놨단 말이지. 사진을 찍고 감시하고. 괜찮아? 물어봐줘서 고마워. 실험을 하고 있어. 선샤이너라고 부르더라고. 어, 홀리 쉣. <gasps> 어? 이거 인체 현상하고 있는 거 아니야? 키메라 아니야 저거? 우와. 안녕. 이건 또 뭐야? 해를 끼치진 않아. 똑똑한 녀석은 아니야. 둘을 따라가는 로봇 같은데 마을 사람들을 다 만들어내려는 건가? 어쨌든 그냥 로봇이라고? 대폭발, 선샤인 타운. 뭔가 깨달았니? 아, 미친. <laughs> 감을 잡은 것 같아. <laughs> 야, 주인공은 나라고. <laughs> 마음대로 부려먹을 수 있는 선샤이너들만 있는 대도시를 건설하려는 거야. 그렇게 나쁜 계획은 아닌 것 같은데. 어디에 지으려는 거지? 대폭발을 일으켜서 섬을 싹 쓸어버린 다음 그 섬 위에 지으려는 거지. 음, 이젠 나쁜 계획 같다. 멈춰야 돼. 선샤인시를 막자. 이거 마리오 아니야? 에. 에. 안녕? 이 섬이 박살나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. 그냥 섬을 새로 짓는 게 어때? 화산을 폭발시키지 말고. 섬을 새로 지으란 말이야. 그니까 너의 섬을. 너 미쳤어. 화산을 터뜨려서 용암으로 덮을 거야. 물 뿌리면 용암이 꺼지니? 얘 진짜 팝콘 차돌인가 봐. 사고도 없을 거고 싸움도 없을 거고 미움도 없어. 뭐냐 이거? 모두가 상처받지 않는 세상의 완성이냐? 지랄이다 진짜. 어! 아 역시. <gasps> 아니!
아니! 뿡! 아야. 아니, 너 여기 내려와서 어쩌게? 날 구하러 왔어. 구할 놈 없다. 제거하라는 말씀이십니까? 그래. 괜히 너희들한테 월급을 주는 줄 알아? 로봇들한테 월급이 있어서 뭐해? 너 월급도 받아? 어, 입에 기름칠할 정도는 돼. 허, 난 안 받는데? 뭐? 나 월급 안 받고 일한다고. 왜 난 월급 안 줘요? 나중에 얘기하면 안 될까? 근로환경도 엄청 열악한데 왜 난 월급 안 주냐고요. <laughs> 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돈을 받고 못 받고의 문제가 아니에요. 아, 버튼 하나 눌러서 사람들 없애버리는 게 다잖아. 뭐 대단한 거라고. 공짜로 쌓는 경험과 이력서에 너를 한 줄을 생각해봐라. 와, 악덕사장 클래스가? 말도 안 되는 악덕사장 클래스가? 너희는 고급 시민이 되는 거라고. 그건 또 뭔데요? 지하철 요금 십오 퍼센트 할인. 와, 좋아. 월급 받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한다. 나도. <laughs> 아, 좀! <laughs> 아, 그래. 딱 너만한 계단이 필요했어. 고마워. 잘 있어. 월급 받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한대. 개웃겨. 어디 갔냐? 뿌. 그만! 용암 맛이나 봐라. 홀리. 뭐야, 같이 죽으려 그래? 아, 미친, 안 돼! 안 돼, 용암 터졌잖아. 뭐야, 이거? 폭발력을 잘못 계산한 것 같군. 아, 쉣. 꺼져. <laughs> 에, 에. 이건 예상 못했군. 에. 아. 생각보다 쉬웠는걸. 아, 뿌. 오, 버튼만 누르면 멈춰지는 화산이구나. 모조리 파괴한다 버튼 옆에 모조리 정지한다 버튼을 놔둔 건 잘못된 설계인 것 같아. 좋아, 그럼. <laughs> 좋아. 근데 너희가 가면 나는 이제 어디로 가는데? 너도 갈래? 응, 갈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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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래. 나도 끼워줘, 나도 친구 해줘.
선샤인 휘틀리 엔딩 났네. 뻔하게 재밌었네요.